클리오 팩트 전체 면에 한번 묻혀 그 양으로 얼굴 전체를 발라주었어요. 바를수록 피부톤과 피부결이 고와지며 깐 달걀 같은 피부결이 완성되었어요. 아쉬운 부분은 각질 부분이 더욱 부각되어 보이고 두껍게 발리는 느낌이기에 꼭 소량만 사용해주세요. 머리카락이 잘 달라붙으며 떼어내면 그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어요. 또한 손으로 문질러도 그 흔적이 남을 정도로 지워집니다. 시간이 지나도 건조하지 않기에 양 조절만 잘하면 흠잡을 데 없는 팩트입니다.